자, 보신 분들 다들 반갑습니다. 자, 콜랩 소속 크리에이터 유디티비입니다. 자, 유디티비 with 인디게임. 자, 오늘의 인디게임은요, 벤디 앤 더 잉크머신입니다. 요즘 한국 유튜버 분들도 물론이고 외국 유튜버들에게도 인기 많은 인디게임 중에 하나인데요. 우리 그 캐릭터 중에 한 명인 벤디, 벤디 그 공장? 공장인가요? 어쨌건 그 공장 토대로 만들어, 배경을 만들어진 공포게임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해볼 건데요. 참고로 이 게임은요, 챕터 원만 있는 데모 버전으로 현재 챕터 투까지 나와 있으며, 챕터 투는 약 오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오천, 오천 원인가, 오천 원인가로 구입을 해야 되는, 구입을 해야 정식, 정품 게임, 중, 정품을 즐길 수 있답니다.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게임은 챕터 원, 즉 데모 게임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본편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ear Henry, it seems like a lifetime since we worked on cartoons together. thirty, thirty years really slips away, doesn't it? If you're back in town, come visit the old workshop. There's something I need to show you. Your visitor, Johnny Den? Johnny Den? 라고 써있네요. 일단은 헨리, 헨리에게 보내는 거고, 이제 카툰, 카툰에서, 카툰에서 만, 어, 몇 시간, 몇 시간 동안 일을 해왔, 일을 해, 일을 해왔다. 삼십 년 뭐 어쩌고저쩌고 돼 있네요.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한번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움직이고, Weapon, shift, 점프. 이거는 컨트롤러도 연동되네요. Chapter one, Moving Pictures.
All right, Joey. I'm here. Let's see if we can find what you wanted me to see.
Find the Ink Machine. 자, 잉크 머신 찾아, 찾아오고 가네요. Little De, Devil, De, Devil Darling?
밴디 인. 아, Dancing Demon. 그리고는 Sheep Songs. Sheep Songs. 오. 와, 뭐야 여기? 어, 어? 이건가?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이씨. 이게, 이게 밴디인가? 이게 가장 눈에 띄는데? 이거는, 어, 아무것도 안 나오네? 근데 분위기가 뭔가 폐허, 폐허가 된 공장인데 그냥 보니까? 어? 이건 뭐지? 인형인가? 음, <laughs> 인형 같은데. 안 열리나 보네. 어, 뭔가 써졌다. Dreams come true. 꿈은 현실로 온다? 뭐지? 근데 왜 검은 잉크? 무서운데? 느낌상 약간? 생겼네? 이씨. Ink machine. 어, 찾았다.
So this is the ink machine, huh? Wonder how you turn it on.
Turn on the ink machine. 이거 무슨 <laughs> 뜨끔. 이, 이거 뭔가 터진 듯한, 터진 듯한 느낌인데? 일단은 이거 저 뭐 저거 기계 틀어야 돼요. 그럼 뭘 찾아야겠죠? 틀면 그거 그 뭐지 트는 기계 찾아야 돼. 이씨, 안 되네. 아, 어,
At this point, I don't get what Joey's plan is for this company. The animations sure aren't being finished on time anymore, and I certainly don't see why we need this machine. It's noisy, it's messy, and who needs that much ink anyway? Also, get this. Joey had each one of us donate something from our workstation. We put them on these little pedestals in the break room to help appease the gods, Joey said. Keep things going. I think he's lost his mind. But hey, he writes the checks. But I tell you what, if one more of these pipes bursts, I'm out of here.
안 되네. 이씨. 마우스가 점점 자주 움직이네. 근데 뭔가 길어갖고 뭔 말인지 모르겠네. 근데 길어갖고 아무것도 안 열리네. 뭐야 여기? 극장 아닌가? 어? 잉크 리 프레셔? 아무것도 안 켜진데? 안 눌러지네. 안 된 것 같으니까 딴 데, 딴 데 가봐야겠다. 여기 안 되네. 일단 여기 보고 왔으니까 다음은 이쪽을 보고 가겠네. 이쪽 안 봤으니까. 어? 뭐야? 나무 판자 떨어졌네? 오우씨, 뭐야 이거?
Oh my god. Joey, what were you doing?
얘가 조이야? 뭐 찔렸어? 어, 찔렸어. 근데 근데 보통 보통 피가 나오는데 얘, 얘는 검은 피가 나오네? Who's rounding now? 지금 지금 시끄, 시끄럽게 하고 있는 건 누구냐? 그 뜻인가? Shit. 심각한데? 어? 이건가 보다.
Alright, how do I get this to work?
Fix the ink machine. 고쳐됐는데? 고쳐된, 고쳐된다는데? 아, 설마, 어? 우씨.
Who put this here?
우씨. 왜 여기 있어? 어. 풀렸다. 우씨. 깜놀이야. 내 방금 전까지 없었잖아. 얘가 왜 있어? 진. 안 되나? 아, 잠만. 방금 전에 그거 뭐냐. 이거, 이걸 얻었더니 여기에 올려져 있어요. 그렇다는 거는 이거 부품을 찾아야 된다는 거잖아. 가가지고. 그럼 한번 가봐야죠. 저기 가 임마. 여기 있어. 이씨. 그러면 그렇다는 거, 어쨌건 그렇다는 거는 이거 부품을 찾아야 돼. 그러니까 여기, 여기 쭉 돌아다녀야 돼. 책 찾았고요.
At this point, I don't
무시하고. 아까 그거니까 무시하고.
어? 열렸어. 어... 뭐 먹을 게 없나? 먹을 게 없, 먹을 게, 먹을 게 없어. 이씨. 먹을 게 없다니. 젠장할. 여기 아닌가? 여기 아닌가 보네. 어. 잠겨있네요. 일단은 부품을 찾아야 돼. 그, 근데 여기가 여기 없다는 거는 일단 위로 돌아가야, 돌아가야 돼. 얘 원래 있던 애잖아. 음, 여기에 도움이 될 만한 게 없으려나? 도구가? 어, 여기 있다! 하나 찾았고요. 자, 그러고 오씨! 뭐야? 불 꺼졌어. 뭐야? 허. 뭐야? 이씨. 어, 잠깐만, 저거 음악! 그럼 발견했다는 거네? 자, 잠시만, 잠시만요. 다시 돌아가서 그거 부품, 부품을 몇 개 찾았나 한번 볼게요. 확인하기 위해선 부품을 몇 개 찾았나 봐야 돼. 일단 반 찾았네. 반 찾았고 이제 다시 돌아가서 오, 여기 아니지. 으이씨. 또 보, 또 보게, 또 보네, 자꾸, 이씨. <laughs> 왜 자꾸 또 보는 건데. 잠겨있고. Twins come to. 여기 잠겨있네. 올라가서 또 없나? 인형 찾았고.
돌아가서 어? 오케이. 그렇다는 건 이제 마지막 한 개만 남은 거네요? 그 음악, 음악인가 그거였는데? 그 음악, 그 음악 밑에, 밑에 있었죠? 밑으로 가죠, 그럼. 뭐야, 음악이 안 나와. 자, 그럼 다시 가서 보고 올게요. 이쪽이었죠? 야, 근데 분위기가 약간 무서운 느낌이다. 여기 있다. 느낌이 약간 무서워. 어? 잉크? 잉크 어디지? 잉크가... 잉크, 잉크 그거 채취해야 되나? 채취 설마 채취한 건 아니겠지? 생겼네. 설마 채취한 건 아니지? 그럴 리가 있겠나? 어... 잉크 데스까. 잠겼네. 그것보다 열리지 않은구나. 음... Dreams come true. 이쪽 보고 왔고, 뭐야 이게? 이거 아니구나. 음... 잠겼네. 쉣. 이게 저건 부술, 부술 수 있는 게 있어야 된대.
Hey, here's my old desk. <laughs> I wasted so much time in this chair.
의자. 그것보다 일단은, 일단은 찾아야 돼. 일단은 그거 의자부터 찾아야 돼, 의자. 그거 잉크. 잉크가 여기 설마 여, 여기 있나? 뭐씨. 나오지 않잖아 이거 애초에. 애초에 나오진 않잖아. 잠깐만, 잉크.
잉크, 잉크. 잉크 어디 있는 거요? 잉크가 안 보여. 잉크통이야. 잉크통 차, 잉크통, 잉크통. 여기? 여기? 안 되네? 잉크통이 어디 있어? 잉크통, 잉크통, 잉크통. 어디다 안 되노? 잉크통, 잉크통. 잉크통이 안 보여. 리얼 잉크통이 안 보여. 둘러볼 수 있는, 둘러볼 수 있는 다 둘러봤, 둘러봤는데. 아니 대체 잉크통이, 잉크통이 어디 있다는 거야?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쉣. 다 당겨있네.
At this point, I don't get what Joey's plan is for this company. The animations sure aren't being finished on time anymore, and I certainly don't see why we need this machine.
아, 와, 리얼 잉크통이 하나도 안 보여. 아니, 잉크통이 어디, 잉크통이 어디 있어? 진짜 잉크통, 잉크통이 어디 있는 거야? What the hell, 잉크통이 안 보여. 잠시만요. 와, 진짜 안 보여. 밴디. 아, 어떻게 해야 되는겨? 잉크통, 잉크통, 잉크통.
잉크통, 잉크통. 잠깐만, 아까 거기, 거기 다시 가봐야 되나? 잉크통, 잉크통, 통통. 뒤에다 뭐 숨겨놨나? 없네. 이씨. 샅샅이 다시 다시 샅샅이 다 뒤집어 보이는데 안 보여요. 잉크통이. 잉크통, 잉크통. 이거 무슨 무슨 미로찾기인 줄 알았다 이거 순간 진짜. 하... 잉크통 못 찾겠다. Where are you, 잉크통? 하... 와, 잉크통이 안 보여. 하... 잉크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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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크통. 어? 어, 잠깐만. 제대로 못 본 것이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 잠시만요. 어... 선반에, 선반에, 선반에. 아, 진짜 미로다 이거. 잠시만요. 다시 해볼게요.
어? 없어? 위치가 랜덤인가? 어, 여기 있다.
Okay, that's all of them. Now I just need to get the ink flowing somehow. Should be a switch around here somewhere. Then I can start up the main power.
오케이, 한번 해봅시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힘들게, 힘들게 찾네, 힘들게. 씨. 힘들게 찾았어, 하필이면. 자, 어쨌건 지금 다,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어서 할 수가 있네. 자, 일단은 그, 극장, 그 극장 있던, 극장 있던 곳으로 돌아가야 돼. 극장 있던 곳이 여기였던가? 극장이 있던, 극장 있던 곳, 있던 곳으로 가야 되는데. 오, 씨! 오, 씨. 이게 깜놀아. 이걸 깜놀아. 어? 뭐야? 이게 밴디구나. 와, 근데 얘가 하, 소름. 야, 소름적이었다. 깜놀했어. 범죄 깜 깜짝 튀나가지고 깜놀했어. 갑자기 나가지고 놀랐어. 다음은 어디로 가야 되지? 자, 이거를 여기 있다. 메인 파워. 아, 이거 란니 나 압수했네. 심한데? 위로 가야 되나? 위로 올라가 봐야겠다.
오! 오! 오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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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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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여기 여긴가? 으아! 오! 오! 와! 와, 나 놀랐어. 나 놀랐어, real. 와, 이, 저 엄청 엄청 놀랐어요. 엄청 전에 밤중에 엄청 놀랐어요. 어, 잠깐만. 여기, 여기, 새로운 길인가? 어, 어, 저 방금 전에 real 놀랐어요, real. 와, 와, 방금 전에 그 검색 물체 뭐야? 얼굴이 그 밴디, 밴디 한 애랑 닮았는데? 걔, 걔가 설마 밴디야? 와, 와, 솜짝이다, 솜짝. 와, 개솜짝. 어.
This will definitely come in handy.
자, 이걸 잠깐 이걸로 왼손 공격할 수 있네요. 이걸로. 가자. 아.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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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부서져. 됐다. 어, 뭐야? 지진? 어, 뭐, 뭐야? 이게 끝이야? 와, 와, 밤저게 밴디인 줄 몰랐다. 어, 밤, 밤, 무서워. 밤 전에 밴디, 밴디 깜짝이 나온 거 보고 그거 진짜 놀랐어요. 와, 와. 자, 그러면은, 자, 밴디 한번 해봤습니다. 이야, 많은 유튜버, 유튜버분들이 한 거 치고, 야, 재밌기도 하고, 완전, 완전 깜놀하기도 하고, 무섭기도 한, 진짜, 그런 맵이네, 그런 맵이네요. 와. 자, 어쨌건, 자, 벤디 더 잉크 머신. 자, 여기까지입니다. 와. 밴디 will return.
아, 밴디 깜놀했다 진짜. 밴디 얼굴. 하하하. 자, 끝이네요. Skip해야지. Skip 못해? Skip 못하나봐요. 아, 자, 어쨌건 밴디 여기까지입니다. 자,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녹화 종료. 자, 밴디 앤 더 잉크머신 여기까지입니다. 자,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녹화 종료.
내 돈 내놔 이놈아, 니가 내놔 자식.
아이,
다가 삐용삐용 경찰이 오면 화투판 뒤집어 쓰고 경찰차가 가면 화투 치고 놀아요. 서로 발견하면서. 아, 게 뭐지?
네, 광고였습니다.
미친 새끼. 미친 새끼.
광고였습니다. 아이.